안녕하십니까, 비브레이브입니다. Fear Not 쓰리식스티파이브. 오늘 켄신 리뷰입니다. 오늘 켄신을 보면서 켄신이 가지고 있는 그 영화에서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것은 돈이 아니고 어떤 무술인으로서의 그 status, 뭐 최, 어, 최, 어, 배달 선생님이었나요? 예. 그런 것처럼 어떤 돈이 아니고 무술인으로서의 그런 어떤 행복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더 행복하지 않은가. 그리고 오늘 친환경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많은 분들이 꽃감도 유황을 사-, 유황보다는 매실을 이용한 친환경, 가격이 막 한 개에 만 원씩 하는 그런, 실제로는 배우들은 거기서 보통 직장인들보다 열 배, 스무 배의 돈을 더 받고 일을 하지만, 어, 시-, 거기서 포-, 표현하는 친환경 문화, 아이들이 봤을 때 가치관의 전달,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봅니다.